네, 안녕하세요. 건물 파는 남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바로 여기 대전 동구 용전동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매물 주변으로 아파트가 있고 초등학교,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한남대학교가 있는 곳이었고요. 대전 아이씨하고도 멀지 않고 한밭대로를 통해서 서구 쪽으로도 금방 갈 수 있는 곳이었고요. 주변에 대전 복합터미널, 홈플러스, 씨지브이, 이마트, 다이소 등이 있어서 생활하기 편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임차 수요도 많은 곳이었고요. 자세한 매물 설명은 다음 현장 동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용전동에 있는 다가구주택을 촬영하기 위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한숲아파트 정문이고요. 매물은 여기 후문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좀 더 빨리 가볼까요? 네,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 주차를 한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 위치한 현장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곳이 한숲아파트 후문입니다. 그리고 저기 너머로 용전 초등학교로 가는 길목이고요. 어, 건물, 매물은 왼편에 있습니다. 네, 여기 널찍한 도로가 보이죠? 여기 쪽에서 조금만 더 걸어가 볼까요? 네, 바로 여기가 이제 오늘의 물건이 되겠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으로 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일 층에는 일단 상가가 입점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편에 뭐 유치원 건물이에요. 이거는 유치원 건물이 있고, 남향이라서 햇빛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는 곳이었어요. 여기가 이제 건물로 진입하는 곳의 뒷주차장이고요. 저희는 차가 지금 막혀 있으니까 뒤로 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보이는 건물이 이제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다가구 주택의 뒷면이자 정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도로가 다 나 있습니다.
어, 이 오른쪽에 나 있고요. 왼쪽에도 이렇게 차를 지도, 지나다닐 수 있, 있도록 육 미터 정도의 도로가 이제 인접해 있고요. 어, 건축주분을 방금 만나뵀었는데 여기 특징을 말씀드려 달라고 해보니까 여기는 이제 사면으로 벽돌로 쌓았기 때문에 요즘 이제 드라이비트가 화재로 인해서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대리석하고 벽돌로 시공을 한 거를 좀 강조해 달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다음에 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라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데 정식 명칭은 이제 건식 칼라 콘크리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닥이 모양을 내기도 편하고 조금 더 이제 예쁜 외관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차 대수는 일 층 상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이 다 이제 주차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주차 라인이 없는 공간 뭐 이런 것도 주차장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자동 현관문 들어가기 전에 우편함이 보이고요. 요즘에 이제 자다 거의 다 자동 현관문을 쓰죠. 이렇게 약간 거울 느낌이 나는 제품으로 현관을 만드셨고요. 그 다음에
본관 현관문이 열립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그게 일 층의 모습이에요. 일 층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브랜드는 티센크루프라고 하네요. 그리고 오른편에 이제 계단이 있고, 정면으로 보면 이제 건물 외관에 씨씨티비가 달려 있어서 그걸 녹화하고 있는 모니터입니다. 이게 이제 일반 세입자분들도 볼 수 있게 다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운 대리석 느낌의 타일로 마감을 하시고, 벽면은 이제 무광 느낌의 타일로 마감하셨어요. 여기는 이제 일 층 창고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렇게 비상벨이 다 갖추어져 있어요. 각 층마다. 화재 시에는 여기 이렇게 눌러서 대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신축이어서 그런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 왔는데 여기가 이제 이 층에 여기 일 점 오 룸하고 그 다음에 이 룸, 일 점 오 룸, 일 점 오 룸에서 네 개씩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의 모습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는 이렇게 엠디에프를 써서 어, 하나하나 다 이제 색칠을 해서 칠 작업을 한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계약되어 있는 방 중에서 아직 입주를 안 한 방, 여기 이 층 이백사 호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비디오폰으로 되어 있고요.
네, 여기가 이제 일 점 오 룸이고요. 지금 보이는 공간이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가 거실이고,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가 이제 안쪽에 주방하고 욕실하고 침실로 되어 있어요. 그 전면에 신발 벗는 곳에 이제 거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전원을 켜고 보면 이렇게 엘이디 실내 간접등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이제 대리, 어, 대리석 느낌이 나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요게 이제 보시기에도 굉장히 반짝반짝 거리고, 그 다음에 뭐 좀 더 강화된 느낌이 있어서 일반 데코 타일보다는 좀 더 요즘 신축 건물에 선호하는 스타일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 공간에는 두 짝으로 된 옷장이 보이고요. 요거는 이제 membrane이라고 해서 요즘 아파트에 이제 사용하는, 아파트 인테리어에 사용하는 문짝으로 해놓으셨고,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아, 화장실이 아니라 그 화장대, 그리고 책장, 책상, 모니터 겸용 티비, 그 다음에 의자까지 해서 거실을 세팅을 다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창문 너머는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갔고요. 여기 보이는 문이 보일러실 문이에요. 소화기가 있고 보일러 통이 달려 있었습니다. 일 점 오 룸은 이제 일반 직장인분들이, 발령이 나신 분들이나 아니면 뭐 일반 학생들도 많이 찾는 구조였고요. 벽걸이 티비 외에 벽걸이 에어컨, 그 다음에 빨래 건조대, 롤스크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다시 한번 거실을 보시면 거실이 넓은 편이죠. 그리고 이제 안쪽에 메탈 그레이 컬러의 대형 냉장고하고 아일랜드 식탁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 위에 이제 전자레인지하고 그 다음에 그레이 컬러 아파트의 주방에 들어가는 그레이 컬러의 이제 주방 타일을 설치해 놓으셨고요. 위에는 상부장, 밑에는 하부장 하고 드럼 세탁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터치해서 쓸 수 있는 이 구짜리 인덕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욕실이고요. 욕실도 뭐 슬라이딩, 수건장 겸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대까지 다 달려 있어요. 특별히 이제 일 점 오 룸 화장실에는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여기가 일 점 오 룸 내부의 침실입니다. 침실도 이제 마찬가지로 대리석 느낌의 폴리싱 타일이 깔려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진하지 않은 좀 연한 컬러의 도배로 해놓으셨고, 블라인드하고 침대, 그 다음 요거는 실내 무드등이에요. 요거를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를 눌러서 끌 수가 있기 때문에 침실로 사용할 수 있게 딱 제대로 해놓으셨어요. 이게 밤에 켜놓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다시 한번 일 점 오 룸 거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요게 이제 임대가가 보증금 오백에 월세가 사십팔만 원짜리 였었고요. 계속해서 올라가 볼까요? 여기에 이제 보이는 각 층마다 달려있는 비상벨, 여기도 삼 층도 똑같이 이 층하고 같이 돼 있어요. 네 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랑 비상벨 설치되어 있는 모습. 여기까지 해서가 사 층이고요. 뭐 여기도 네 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천장도 마찬가지로, 어, 비상벨 안내 표시하고 실내 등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신 곳이 바로 이 다가구주택 안에 있는 투룸이고요. 넓은 거실 형태를 가진 공간이었습니다. 밑에 바닥 공간에는 이제 강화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아트월하고 그 다음에 실내에 천정에 이제 거실 간접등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면 이제 거실 쪽에 여기 비디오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천정에는 거실 천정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블라인드도 물론 달려 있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거실형 투룸답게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어, 깔끔하게 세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일반 타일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끝에 마무리는 이게 칼라 유리라고 해서 흑경유리라고도 하는데 이걸로 이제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볼까요?
천장은 이게 이제 정사각형으로 된 등박스의 개념인데, 여기에 이제 실내 엘이디 간접등을 설치해 놓으셨고, 어, 이 나머지 부분에는 이제 질석 벽지라고 해서 일반 돌같이 이제 질감이 느껴지는 벽지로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나머지 공간에는 빗살무늬로 보이죠? 이게 패브릭 벽지인데 이 벽지로 이제 마무리를 다 해 놓으셨어요. 전체적으로 거실 공간이 넓은 편이어서 여기 신혼부부나 일반 살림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괜찮은 주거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여기가 이제 양문형 냉장고를 넣을 수, 넣어 놓을 수 있는 냉장고 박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긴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부장 밑에 하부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부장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구짜리, 일 구, 이 구짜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각진 부분까지 해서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편이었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뭐 도마를 놓고 식재료를 다듬을 수 있는 싱크대 공간이었고, 요 밑에가 이제 전자레인지 박스, 그 다음에 요거는 전기 압력밥솥을 뺄 수 있는 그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왼편으로 돌아가면 여기 이제 일 점 오 룸하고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샤워대, 어, 수건장하고 거울의 모습이고요. 밑에 반다리로 되어 있는 세면대하고 그 다음에 여기 좌변기 시설까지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로 깔끔하게 해놓으셨던 모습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작은 방 공간이에요. 투룸이 이제 작은 방 하나랑 큰 방 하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작은 방이었고, 오른편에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앞, 안방 같은 경우에도 너무 이제 과하지 않은 컬러의 벽지로 마무리를 하셨고요. 안방에서 이제 보일러를 조절할 수 있게끔 보일러 조절기를 달아놓으셨어요. 물론 이건 스위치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베란다 공간이에요. 베란다 공간인데 위에 이제 세탁물 건조대를 설치해 놓으셨고요. 빨래를 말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임대가는 일억 천으로 이제 전세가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어, 월세로도 물론 이제 가능하시긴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거실형 투룸의 모습을 보신 거였고요. 깔끔하죠? 음, 그럼 계속해서 나머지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주인세대와 엘리베이터로 구성된 오 층이고요. 오 층 전체가 주인세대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파트 삼십 평대에서 볼 수 있는 이 앞에 전실이라고 해서 신발을 벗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왼편에 파벽돌로 좀 모양을 내놓으셨고요. 오른쪽에가 이렇게 멤브레인으로 짜여져 있는 신발장이었습니다. 전실에서 이제 방, 거실과 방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에는 이렇게 삼연동 도어라고 해서 슬라이딩 형식으로 된 연동 도어가 짜여져 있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요. 여기 망입유리라고 해서 이 유리 안에 철사 같은 형태의 모양을 넣어서 좀 더 좀 세련된 맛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슬라이딩 도어가 굉장히 스무스하게 열리고요. 음, 일반 아파트에서 볼 수 있는 형태의 주인 세대였어요. 총 평수는 약 삼십이 평 정도 된다고 건물, 건축주분이 얘기를 하셨고, 이 왼쪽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에가 이제 주부님들이 이제 생활을 가장 많이 하시는 공간이긴 한데요. 얘가 주방의 모습이고요. 주방 이제 천정에는 할로겐 램프하고 엘이디 천정 간접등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모양을 주기 위해서 엘이디 실내등, 이제 사각형 모양으로 된 엘이디 등을 설치해 놓은 모습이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디귿자 형태예요. 디귿자. 싱크대 공간이 그래서 굉장히 넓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여기는 이제 식탁을 놓, 놓을 수 있는 자리 있고요. 물론 이제 냉장고 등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전실에서 있었던 요런 파벽돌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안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된 뒷베란다로 넘어가는 곳에 포켓 도어를 설치해 놓으셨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망입유리로 끼워 놓았고요. 여기가 뒷베란다의 모습입니다. 뒷베란다도 마찬가지로, 어, 타일로 마감 잘 해놓으셨고요. 그 다음 천정에 이제 나무 재료를 이용해서 천정을 마무리하셨고, 세탁물 건조대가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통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베란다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도록 온수하고 냉수로 되어 있는 이제 수도관을 빼놓은 모습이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 물 빠진 공간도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여기다 하나 더 수도 배관, 수도 꼭지를 달아 놓으셨습니다. 음, 주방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싱크대가 굉장히 넓은 편이죠. 여기 삼 구 가스레인지 하나, 둘, 세 개로 되어 있는 가스레인지 있고, 여기 이제 가스레인지 배관 아직 설치 전이라서 저기 마감만 되어 있는 상태고요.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를 갖춘 곳이기 때문에 어, 다른 뭐 아파트보다도 훨씬 더 넓은 편이에요. 그래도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은 편이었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전기 압력밥솥도 놓을 수 있는 슬라이딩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었고요. 이 나머지 공간이 다 싱크대 수납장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 이 아일랜드 자리에는 여기다가 이제 미니 냉온 정수기를 설치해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전자레인지를 놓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주방의 타일은 약간 브라운 계통의 벽돌 타일 같은 느낌으로 주었고요. 여기 주인 세대 여기 주방 쪽에 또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뭐 환기시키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곳이었습니다. 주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보시는 곳이 첫 번째 작은 방이었고요. 작은 방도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니죠. 그 다음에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여기 공간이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투룸에 있는 작은 방보다 훨씬 더 이제 크기가 크게 빠진 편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 여기가 이제 삼십이 평대의 넓은 주인 세대 거실 공간이었었고요. 그 여기 옆쪽에 스마트 인터폰이에요. 주인 세대라서 특별히 이제 신경을 더 쓰셨고요. 여기 보일러 조절기 이 모습이 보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이었었고요. 그 위에 이제 신경을 좀 더 많이 쓴 이 단으로 되어 있는 천정 장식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엘이디 등하고 팔 구짜리 엘이디 등 놓고 이렇게 이제 정사각형 구조의 이제 실내 간접등을 넣었는데 이걸 이 단으로 놓으셔서 좀 더 신경을 쓰셨어요. 그리고 똑같이 지석벽지로 마감해 놓으셨고, 나머지 공간은 이제 칠 작업을 해서 끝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탠드형 에어컨 설치해 놓을 수 있도록 배관을 미리 뚫어 놓은 모습이에요. 거실 공간에 햇볕이 엄청 잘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주인 세대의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칼라 유리로 마감해 놓으셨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수입 타일이라고 하네요. 뭐 이태리 제품인가라고 한 것 같은데 조금 더 이제 연 베이지 색깔로 고급스럽게 표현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위에 아트월 위에는 이게 꼬마 램프라고도 하는데 꼬마 전구, 예, 할로겐 램프를 세 개짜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실내등을 다 끄고 간접등하고 여기 꼬마 램프, 꼬마 전구만 켜놓으면 이제 야간에 이제 분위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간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가 이제 가족끼리 같이 쓸 수 있는 공동 화장실이고요. 저기, 저게 보이는 공간인데 파우더룸이에요. 조금 이따가 먼저 여기 욕실 먼저. 욕실도 그레이 컬러로 투톤으로 타일을 마감해 놓으셨고, 그 다음 해바라기 샤워대, 슬라이딩 도어, 거울장하고 거울하고, 그다음 반다리, 세면대하고 좌변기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파우더룸에는 여기가 이제 주부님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대 공간 겸 이제 여기 수납장이에요. 수납장의 모습이고, 한번 열어볼까요? membrane 제품이었었고요. 뭐 옷장 자주 입는 옷은 여기다가 이제 걸어 놓아서 외출 시에 바로 꺼내서 입을 수 있도록 편의성을 좀 높여 놓았고요. 그리고 오른편에는 이게 신발장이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게 다 칸막이로 되어 있는 수납장이에요. 뭐 조그만한 물품을 넣어 놓으셔도 되고, 뭐 청바지나 뭐 이런 니트 같은 제품을 접어서 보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햇볕 잘 들어오는 안방이었었고요. 창문이 두 개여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부 욕실, 안방 욕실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그레이톤으로 인테리어를 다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안방이어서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을 따로 설치를 해놓으셨습니다. 크기는 이 정도면 이제 작은 편은 아니고요.
뭐 더블이나 퀸, 킹 사이즈 침대를 놓고, 그 다음 저, 저기 쪽 공간에 장롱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약간 충분했었어요. 한 요만큼 떨어져서 있었으니까. 창문 같은 경우에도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창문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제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어, 조망권이 굉장히 많이 확보된 상태였었습니다. 뷰가 좋다는 얘기죠. 저기 이제 한숲 아파트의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림 제품의 자동 도어락 시스템이 다 되어 있었고요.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주인 세대는 이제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은 이사를 들어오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전세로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제 주인 세대는 임대를 놓지 않은 상태였고요. 투자자분의 여력에 따라서 전세를 놓아서 보증, 그, 실투자금을 줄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주인 세대는 블랙으로 된 시크한 문이 이렇게 달려 있었고요. 여기에서는 손잡이가 조금 특이하죠. 그리고 건축주분이 말씀을 드려달라고 했는데 이 여기 공간 자체가 그래도 장롱을 놓을 수가 있었어요. 공간이 충분했습니다. 이거를 굳이 뭐 문을 꼭 닫아놓거나 이렇게 뭐 하실 분들은 없고, 여기다가 이제 장롱을 놓으시면 이 요 정도만 열리면 되니까 공간이 충분했었죠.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공간이 이제 아직 나눠져 있진 않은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원하시면 개인적으로 이제 여기다 중간 문을 달으셔서 여기 파우더 룸하고 안방 공간을 제대로 더 확보하셔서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삼연동 도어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일반 하이셔시로 놓으셔도 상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삼십이 평대 주인 세대의 모습이었고요. 다음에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의 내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옥상이고요. 뭐 평수가 당연히 옥상이니까 넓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조경 공간이었고요. 이게 건축 허가 용도로 해 놓으신 거니까 나중에 여기 뭐 작은 텃밭을 꾸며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실외기를 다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방수 페인트로 시공을 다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건축주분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이렇게 외벽에도, 외벽에도 방수 페인트를 설치해 놓으셨어요. 이게 보통 이렇게 비가 내려오면 여기 이렇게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방, 밑에만 방수를 해놓은 것보다 이 외관, 이 벽면 쪽에도 방수를 해놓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모 박스가 굉장히 높게 올라 있는데, 이게 이제 주인 세대 거실을 간접등을 넣기 위해서 조금 더 올려서 지었기 때문에 여기 공간이 더 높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근데 여기에다가 뭐 파라솔 같은 걸 놓고 뭐 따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옥상의 모습입니다. 빨래 건조 봉을 설치해 놓으셨어요. 여기에 이렇게 줄을 달아서 저기까지 해서 연결하시면 이 공간을 다 빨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여기는 물 빠지는, 옥상 물 빠지는 공간이고요. 옥상이라서 그런지 개방감이 엄청 좋네요. 예, 밤에 보면 야경을 느낄 수 있을 만한 높은 옥상의 모습이었고요. 네, 현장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 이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영상을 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네, 지금까지 오늘의 매물 소개였었고요. 지금 띄워드린 화면을 잘 봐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물 파는 남자 찬스 공인중개사 정래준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